2022년 3월 고2 모의고사 24번 The Realization of Human Domination over the Environment. Realization 하면 실현 이거죠. 실현. 그래서 인간의 domination, 지배입니다. 네, 무엇에 대한? 환경에 대한 이 인간의 지배의 실현은 began, 시작되었다. In the late 1700s, 1700년대 후반에 시작되었는데 with the Industrial Revolution, 그대로 산업의 혁명이죠. 그 산업혁명과 함께 시작되었다 거고요. 여기 실현은 이제 뭔가 지배가 실현되는 것이니까 뭐 actualization이나 actualization 또는 뭐 성취하는 achievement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계속 갑니다. Advances in manufacturing transformed societies and economies. 이 manufacturing 제조업이죠. manufacture 하면 동사로 제조하다. 그래서 manufacturing 제조업의 advances 발달, 발전 이거죠. 제조업의 발달은 transform 동사로 바꾸다, 뭐 변형시키다 이런 뜻이죠. 변형시키다, 변화시키다. 아이고, <laughs> 둘 다 쓰고 있네요. 자, 변형시키다, 변형시켰다, 바꾸었다. 사회와 그리고 economies, 경제를 while 뭐뭐 하면서 하면 되겠죠. 의미상. 뭐뭐 하면서 접속사입니다. 자, 뭐 하면서 while producing significant impacts on the environment. 이제 while 뒤에 사실 여기 바로 현재 분사로 시작됐죠. 그래서 분사 구문에서 주어 생략되고 동사가 현재 분사로 바뀌고 접속사는 이제 의미를 뚜렷하게 하기 위해서 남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while producing 이렇게 왔습니다. produce 아니고요. 굳이 뭐 원래 부사절로 바꾼다면 while they 이제 advances를 주어로 받기 때문에 문장에서 <clears throat> while they produced 이런 느낌으로도 바꿀 수 있고요. 자, 뭐 하면서 그것들이 produce 만들어내면서 뭐를 significant 뭐 상당한 중대한 이런 뜻이죠. 상당한 이런 중대한 impact 영향을 또는 영향력을 이거죠. 근데 어디에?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이거죠. 환경에 중대한 영향을 만들어내면서, 즉 중대한 영향을 미치면서 이거죠. 이제 transform은 우리 뭐 converted, 뭐 altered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당연히 바꾸었다니까 뭐 changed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중대한 이니까 뭐 significant니까 뭐 crucial Critical 이런 걸로 쓸 수 있겠죠. 다시 보면 제조업의 발달이 사회와 경제를 바꾸었고 그것이 이 또한 제조업의 발달이, 즉 제조업 발달이 환경에 아주 중대한 영향을 미치면서 사회와 경제를 바꾸었다 이겁니다. American society became structured on multiple industries' capitalistic goals. 자, 미국의 사회는 became structured. 이게 structured 과거 분사가 형용사로 돼서 뭐 구조화된, 구축된 이거죠. 자, 미국 사회는 구축되게 되었다, 구조화되게 되었다. On multiple, multiple 여러 개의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industries 산업이죠. 그래서 여러 산업의 capitalistic goals죠. 의미상 중요하죠. 자본주의적 이거죠. 자본주의적인 그런 goals, 목표 이거죠. 그래서 이 산업의 여러 산업의 자본주의적 목표 위에 구축되게 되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적 목표를 기반으로 해서 그 위에 미국 사회가 구조화되게 되었다. 구축되게 되었다. As the development of the steam engine led to the mechanized production of goods in mass quantities. 이거죠. As는 뭐, 뭐뭐 하면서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될 거고요. 접속사. 자, 뭐 하면서 이 steam engine이 증기기관이죠. 아이고. 증기기관, 증기기관의 이런 development, 발달이 이게 주어, 동사가 led to 왔죠? 뭐뭐로 이어지다 이런 뜻이죠. 뭐뭐로 이어지다 또는 뭐뭐를 초래하다, 뭐 낳다 이런 뜻입니다. 뒤에 결과가 오고요. 자, 무엇을 mechanized 하면 기계화된 의미고요. 기계화된. Production은 당연히 생산이죠. 그래서 제품의 goods 같이 써서 이렇게 제품이죠. 제품의 기계화된 생산인데 mass quantities, quality 아니고 quantity입니다. 요 quality는 그 제품의 질 할 때 그 질이고 quantities는 양이죠. 그래서 대량 생산이 되는 겁니다. 대량이 됩니다. Sorry, 대량. 이게 mass quantities 돼서 다시 보면 여기 처음부터 볼게요. 여기 미국 사회는 여러 개의 multiple을 쓸게요. 그냥 여러 개의 산업들의 자본주의적 목표에 기반으로 구축되게 되었다. 왜? 이 증기기관의 발달이 제품의 상품의 이 대량으로 기계화된 생산으로 생산할 수 있는 것으로 이어지면서 이거죠. 괜찮나요? 그러니까 증기기관의 발달이 결국은 제품들을 대량으로 기계화된 방식으로 생산할 수 있게 해주었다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서 이 미국 사회가 여러 산업들의 자본주의적 목표에 기반으로 구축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Rural agricultural communities with economies based on handmade goods and agriculture까지 주어인데 이 rural 시골의 이거죠. 이것도 의미상 중요하죠. 시골의 agricultural 농업의 communities 뭐 공동체 또는 뭐 사회 이거죠. 그래서 시골 농업 사회들은 이제 어떤 사회냐면 economies 경제를 가지고 있는데 뒤에서 경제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based on 하면 뭐뭐를 기반으로 한 이거죠. 핸드메이드가 수제죠. 손으로 만드는 수제 제품과 농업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그런 경제를 가지고 있는 시골의 농업 사회들은, 이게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 주어예요. Communities 이게 주어입니다. Communities. 그래서 동사 보면 일단 were 하고 복수 동사로 오고 지금 were abandoned 왔죠. be pp니까 수동태로 쓰였다는 얘기고 수동태. 이제 abandon이 버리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be pp 수동태가 됐으니까 버려지다 이런 뜻이죠. 버려지다. 그래서 그 결국 시골의 농업 사회가 버려졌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For life, 삶을 위해서. 어디에서의? Urban cities가 <laughs> What am I doing? 시골의 반대 도시이죠. 네, urban도 도시의, city도 도시에서 약간 반복 redundant의 느낌이긴 하지만 도시입니다. 도시에서의 삶을 위해서. 근데 어떤 도시? With large factories. Factories는 공장입니다. 그래서 이 커다란 대규모 공장들을 가지고 있는, 또 뒤에서 공장을 수식하고 있는데 어떤 공장이냐면 똑같이 based on 뭐뭐를 기반으로 한 이런 뜻이고 이제 an economy of industrialized manufacturing이죠. 그래서 산업화된 이겠죠. 산업화된, 여기서 industrialized니까 manufacturing 아까도 나왔죠. 제조업입니다. 그래서 산업화된 제조업 경제를 기반으로 한 이 거대한 대규모 공장들을 가지고 있는 도시에서의 삶을 위해서 이겁니다. 여기 다시 볼게요.
시골의 농업 사회는 이 수제 제품과 농업을 기반으로 한 그런 경제를 가지고 있는 사회인데 이러한 사회들은 were abandoned, 버려졌다. 무엇을 위해서? 도시에서의 삶을 위해서. 어떤 도시냐면 여기 뒤에서부터 볼게요. 산업화된 제조업의 경제를 기반으로 한 대규모 공장들이 있는 그런 도시에서의 삶을 위해서 이거죠. Innovations in the production of textiles, iron and steel provided increased profits to private companies. Innovations, 혁신이죠. 혁신들인데 어디에서? 이 textile이 직물입니다. 그 옷감 만드는 그런 직물, 직물과 iron, 철, 그리고 steel, 강철. 이거죠. 그래서 직물과 철, 강철의 생산에서의 혁신이 이제 동사 왔죠. Increased, sorry. 이게 동사죠. Provided. 제공했다. 무엇을? Increased profits죠. 그래서 증가된 profits. 이익, 이윤 이거죠. 증가된 이익을 제공했는데 누구에게? Private companies. 사기업이죠. 민간기업. 사기업들에게 증가된 이윤을 제공했다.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동시에 이겁니다. 동시에. 증가된 이익을 사기업들에 제공했고 동시에 those industries, 그러한 산업들은 할 때 그러한 산업들은 앞에서 말한 textile에서 steel이 되겠죠. 직물과 철, 철강 산업들. 그러한 산업들은 exerted. 여기서 exert 행사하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권력을 행사하다 할 때 행사하다. 행사했다, 가하다, 행사하다. Authority 권력이죠. 파워 같은 권력을 행사했는데 어디에? Over the environment, 환경에 권력을 행사했고 이제 이게 첫 번째 동사로 왔죠. 그리고 and 연결되고 두 번째 동사 began 왔습니다. 둘 다 과거로 왔죠. Began dumping hazardous byproducts. Dump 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쓰레기를 갖다 버리다 할 때. 그래서 버리기 시작했다. 뭐를? Hazardous 위험한 이런 뜻이죠. 위험한 그런 byproducts 부산물입니다. 부산물. 어떤 것을 생산함으로써 같이 만들어지는 부산물. 그래서 이 위험한 부산물들을 버리기 시작했다. 어디에? In public lands and waterways. Public이니까 공공이죠. 그래서 공공의 land, 토지와 그리고 waterways, 수로죠. 수로에 이 위험한 부산물들을 버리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봤을 때 우리가 첫 문장 다시 보면 인간의 환경에 대한 지배에 대한 실현이, 이 지배의 실현이 이 1700년대 후반에 산업혁명과 함께 시작되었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한 거죠. 괜찮아요? 우리 마무리 짓기 전에 유의어들을 조금 보고 갈게요. 여기 뭐뭐로 이어지다라는 거는 초래하다 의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뒤에 결과가 오면서 그래서 resulted in 또는 caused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뭐 그 외에도 brought about 뭐 이렇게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버려지다, abandoned, were abandoned 이렇게 왔죠. 그래서 버려지다 하니까 포기되었다라는 의미에서 were given up 같이 이제 수동태로 쓰고 있습니다. 또는 were, 아이고, 자리가 안 날 것 같아요. Desert 알죠? 사막할 때 desert, deserted 이렇게도 씁니다. 여기는 도시로 쓰였고 그 다음에 동시에 할 때 at the same time 이렇게도 말할 수 있죠. 동시에 simultaneously 또는 at the same time. 그 다음에 행사하다 여기 exert 또는 exercise 운동하다 그 exercised 요것도 행사하다는 뜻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hazardous 위험한이니까 당연히 우리 아는 dangerous 또는 harmful 해로운 할 때 harmful 또는 perilous 이런 단어들로 바꿀 수 있습니다.